안녕하세요. 땅땅입니다. 2022년의 12월 마지막 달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달엔 어떤 물건들이 매각 예정인지 같이 보시지요. 2020 타경의 10956입니다. 애월읍 상규리의 근린주택입니다. 교통이나 위치면에서는 절대 나쁜 조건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감정금액이 낮지 않다 보니 여러 번의 유찰이 되는 것 같습니다. 4차 매각은 12월 6일 29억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1 타경의 7780입니다. 제주시 애월읍 구엄리의 주택경매 물건이었습니다. 이 물건 매각됐었는데 라고 생각되실 거예요. 맞습니다. 꽤 오래전에 매각되었었는데요. 미납으로 인해서 다시 나온 물건입니다. 올레길을 가까이 둔 타운하우스 물건입니다만 건축된 지 오래되지 않았음에도 초록색 이끼가 워낙에 많이 눈에 띈 쉽게 입찰하기는 꺼려졌던 물건이지요. 4차 매각은 12월 6일에 2억 9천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2 타경의 540입니다. 남원읍 위미리의 주택경매 물건이었습니다. 건물 자체가 워낙에 눈길을 끄는 곳이다 보니 부랴부랴 임장을 다녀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더불어 부동산 공부도 많이 할 수 있는 물건이었지요. 1차 매각은 12월 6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2 타경의 601이며 물건번호 1번입니다. 애월읍 유수암리의 주택경매 물건입니다. 토지면적 적당하고요. 건물도 나름 독특하고 제가 제주도 임장 다니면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런 형태의 물건이었습니다. 그랬던 만큼 신건에 매각되었습니다만 미납으로 인해서 12월 6일에 재매각으로 다시 나온 물건입니다. 미납된 사유에 대해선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만 그전보다 더 확실하고 꼼꼼하게 확인하신 후 입찰 결정하셔야만 합니다. 2022 타경의 2386입니다. 남원읍 위미리의 주택경매 물건입니다. 도로에 접도해 있으면서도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건물이나 마당 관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한눈에 쏙 들어왔던 물건입니다. 한 번의 유찰은 있었으나 2차 매각은 12월 6일에 예정되어 있고요. 현재 모의 입찰 중이긴 물건이기 때문에 이 물건에 대한 결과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2022 타경의 2836이며 물건번호 1, 2번입니다. 한경면 저지리에 있는 대지경매 물건입니다. 보통의 경매 물건들이 농지인 반면에 이곳은 지목이 대지로 나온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넓은 1번 물건과 그리고 적당한 크기의 2번 물건이 있기 때문에 두 물건 중 하나는 이번 달에 매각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기다려보도록 하지요.
2022 타경의 21486입니다. 제주 구좌읍 세화리의 펜션으로 사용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현장에 갔을 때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아서 객관성을 잃을 뻔했던 물건이긴 한데요. 바로 옆 신축 건물과 그리고 뒷토지가 현재 소유주이기 때문에요. 낙찰을 받게 되면 살짝이 애매한 상황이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더불어 근거리에 돼지 축사가 있다는 댓글이 올라온 상황이라서요. 물건에 임장을 가시게 될 때 꼼꼼하게 주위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1차 매각은 12월 6일 2억 1,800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2 타경의 21738입니다. 표선면 세화리의 주택경매 물건입니다. 건물은 전부이나 토지가 지분인 타운하우스 물건입니다. 타운하우스라고 하더라도 보통은 2차에서 매각이 되는 반면에 이곳은 감정금액이 절반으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3차 매각은 12월 6일 1억 7,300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0 타경의 6711입니다. 제주시 한림읍의 대지 경매 물건입니다. 2차선에 접도해 있고 생활면에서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한림읍 내에 있는 물건이지요. 나대지가 아닌 공사가 진행 중에 중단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낙찰을 받고 난 이후의 상황이 더 중요한 물건입니다. 감정금액은 7억 정도입니다만 12월 13일 4억 9천만 원으로 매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2 타경의 793입니다. 한림읍 귀덕리의 주택경매 물건이었습니다. 타운하우스인 듯 아닌 듯한 물건입니다만 토지가 개별 등기로 되어 있고 건물 자체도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곳이지요. 1차에는 유찰되었습니다만 2차에서는 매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12월 13일에 2억 4,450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2 타경의 1659입니다. 애월읍 봉성리의 주택경매 물건이었습니다. 건물은 전부이나 토지는 지분인 타운하우스 물건이고요. 현장을 들어가는 입구도 불편하며 진입로 옆에는 농업 폐기물들을 모아두는 곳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106평에 해당됩니다만 건물이 앉아있는 곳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땅이 어디가 있는지 모를 정도로 앞뒤 공간의 여유가 그다지 크지 않은 물건입니다. 한 번의 유찰로 2차 매각은 12월 20일에 2억 1,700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2 타경의 2065입니다. 서귀포시 서귀동의 근린시설입니다. 서귀포 1청사와 법원을 두고 있는 로타리에 가까운 물건이고요. 유동인구나 교통면에서도 왕성한 곳입니다. 그러나 꼬마 빌딩에 답지 않게 감정금액이 상당히 작지 않지요.
한 번의 유찰이 있었고요. 2차 매각은 12월 20일에 19억 7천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2 타경의 21219입니다. 서귀포시 호근동의 과수원 물건입니다. 올레길을 두고 있고 토지면적 99평에 모양도 썩 나쁘지 않은 과수원 물건이지만 진입하는 도로의 면적이 크지 않다 보니 물건지 바로 옆에 있는 도로도 같이 매입을 하면 좋은 효과를 둘 수 있는 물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의 유찰로 3차 매각은 12월 20일에 1억 2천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1 타경의 5999입니다. 남원읍 태흥리의 숙박시설입니다. 물건의 임장을 갔을 때 사실 건물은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고요. 뒤에 있는 야자수와 수영장에 폭 빠졌던 물건입니다. 그러나 작지 않은 면적의 농취증도 필요하며 바로 뒤에 있는 양어장도 상당히 신경 쓰일 수 있는 물건입니다. 두 번의 유찰로 3차 매각은 12월 27일에 14억 9천만 원 정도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2월에 예정된 물건들에 대한 정리가 끝났습니다. 과연 이번 달에는 어떤 물건들이 낙찰되는지 궁금하고요. 모의 입찰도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부지런히 다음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땅땅이었습니다.